네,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랜턴을 켜서 한번 좀 비춰볼까요? 어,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고요. 전원을 스위치를 켰습니다. 네, 팬은 시원스럽게 돌아가죠. 앞에 용접이라고 불이 들어오죠. 아, 그러면 아시겠죠? 이게 용접기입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용접기를 에이씨에다 놓고 전압을 한번 찍어보니까 출력이 되지를 않네요. 불은 용접에 들어왔는데 말이죠. 에이씨에서 디씨로 바꿔놓고 측정을 해봤습니다. 나오지를 않아요. 전압이. 미리볼트거든요. 네, 이렇게 전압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네, 셀을 붙이는 용접기가 용접이 될 수가 없죠. 이 용접기는 인버터 용접기라고 그러거든요. 인버터 용접기. 예전에 인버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거에 좀 더 크죠. 그래서 앞에서 돌려가지고 어, 전압을 조정하거나 어, 그러는데, 여기서는 전압 조정이 여기서 앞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전자식이다 또는 인버터 용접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예전에 슬라이드 악서처럼 되어져 있는 것, 트랜스처럼 되어져 있는 것, 네, 그런 인버터가 아니라 신식의 기술 발전이 공간이 좀 좁은 상태에서도 출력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인버터 용접기인데요. 나오지를 않네요. 그럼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한번 봐보실까요? 자, 나사는 제가 미리 풀었습니다. 자, 위에 뚜껑을 빼고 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씨 파워팬은 시원스럽게 잘 들어갑니다. 전원 공급이 들어가서 <clears throat> 음, 앞에 이쪽에 <clears throat> 차단기 통해서, 그리고 빨간 선, 검정선 이쪽에 정류돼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clears throat> 이와 같은 전류를 굴려, 굴려서 어, 보내가지고 트랜스가 좀 작게 보이죠. 용접기 치고는. 예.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하는 일은 에, 트랜스가 하긴 합니다만은 인버터, 어, 인버터 용접기니까 에, 전자시니까 전자가 하는 일이 있죠. 여기에 힘쓰는 부품 소자는 저 안에 또 있습니다. 네. 이리 구성되어져 있는 게 인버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파워팬은 이백이십 이쪽으로 들어가고, 여기 에이씨 이백이십 나오는 경우 여기 조그마한 트랜스, 트랜스를 통해서 다시 전압을 낮춰 가지고 여기에 전원 공급을 해서 내부에 전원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이 내부의 전원이 이쪽 컨트롤하게 되는 거죠. 트랜스에서 이와 같이 굵은 선으로 나가는 쪽에 입력자로 들어온 경우를 바꿔서 이쪽에 펄스를 해가지고 출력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인데요. 전혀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쉽게 해서 <clears throat> 팬은 시원스럽게 들어가고 앞에 용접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전압이 나오지 않는 그러한 고장 증상인 것입니다. 선풍기 제일 처음에 키게 되면 한번 생각해 보실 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덜덜덜덜덜 천천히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런 경우 이런 콘덴서를 갈아주면 될 텐데, 그런 그 콘덴서를 갈게 되면 시원스럽게 들어가죠. 그런데 여기서는 시원스럽게 아니라 덜덜덜덜이라 나올 수 있는 전압 정도가 나와줘야 되는데 에이씨디로 맞추든 디씨로 맞추든 전압이 전혀 나오질 않는다는 것이죠. 이거를 지금 현재 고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근데 낯설은 부품들이 있습니다. 조금 더 회로를 좀 살펴봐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펄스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펄스가 나오는 요소가 제대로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리를 좀 마쳤습니다. 어, 마치고 다 장착을 했거든요. 어, 이쪽에 이제 콘트롤러 어, 해당되는 부분이고, 이쪽에 네, 인버터 해당되어져 있는 드라이버 어, 보드에 있었는데요. 어, 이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힘쓰는 라인, 왜 그러냐면 용접기에서 나오는 에, 전류가 좀 고전류, 에, 높은 대전류가 나오기 때문에 그쪽에 힘쓰는 라인들이 보통 많이 무너지죠.
자, 테스트 들어갑니다. 전기 이백이십 일단 꽂았고요. 그런 상태에서 전원 스위치를 켜게 됩니다. 네, 팬이 시원스럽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은 용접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상이 있을 때는 적색불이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예. 전압을 측정해 보도록 음, 하겠습니다. 극성 찍어보면은 네, 칠십육 볼트, 네, 디씨 전압 칠십육 볼트 출력되고 있네요. 네, 전압이 나오는 게. 요즘 제품들이 인버터 방식으로 많이 바뀌었죠. 인버터 냉장, 냉장고, 인버터 에어컨, 또 인버터 이와 같이 용접기. 네, 모든 일상생활에 뿐만 아니라 산업에서도 다 인버터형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거의 바뀌어가고 다 있기도 하고요. 예. 자, 이상으로 네, 인버터 수리에 대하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케이스를 다 닫았습니다. 네, 그리고 다 조립을 끝냈거든요. 스위치를 네, 켭니다. 네, 팬이 시원스럽게 네, 들어가고 있고요. 네, 전면에서는 용접할 수 있다고 이렇게 메시지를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이상으로 네, 인버터 수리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